보이는 곳은 제주도의 가장 아름다운 곳이 워낙 많은 곳이라 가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많은 곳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곳은 제주도 서귀포의 한라산 병풍바위 바로 밑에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올라왔고요. 방미TV에 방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올라와서 이 아름다운 곳을 또 지나가기에는 너무 또 여러분들에게 아쉬움을 남기는 것이 아닌가 해서 병풍바위의 모습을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꼭 제주도에 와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와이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생각을 항상 갖습니다. 병풍바위의 중앙에 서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주도에 오면 역시 아일랜드 살고 싶은 곳, 천국이라 생각하시는 하와이. 하와이에서 비행기를 타고 약 1시간 정도 오면은 빅 아일랜드가 있습니다. 저도 많이 간 곳은 아니지만 저에게 준 메시지가 너무나 강렬했고요. 그곳에서 높이 올라간 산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밑에 화산섬으로 이루어진 그런 바다들이 너무 많고 온천들이 많아서 그거 보기도 너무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살고 있는 하와이의 와이키키 밑으로 다이아몬드 헤드라는 산이 있죠. 허구 헛날 매일 걸어서 다니는 곳이기도 한데, 어쩌면 거기보다도 더 이 한라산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대단한 모양, 이 지금 말하자면 병풍바위의 이 모습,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한참 더 올라가야 되는데요. 윗세오름이라고 있는데, 저도 오래전에 MBC 촬영으로 청춘 만만세라는 프로로 백록담을 올라갈 때 올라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 위에 한 두 번 정도 더 방송을 통해서 올라간 기억이 나는데, 올라가 봐야 점점 저의 생각이 이제 스쳐 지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정말 제주도의 자랑인 이 한라산, 여러분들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저도 그렇고 이제 한 6, 7kg가 올라갔습니다. 하와이에 살다가 한국으로 넘어오지 않았습니까? 집을 짓는 동안에 제가 한국에서 오랫동안 시간을 갖는 동안에 운동을 서울에서는 전혀 할 수가 없었고요. 물론 짐이라는 데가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실내에서 하는 운동이 많이 약해지더군요. 굉장히 싫증이 많이 나고 몇 번 이렇게 20분, 30분 하고 나면은 하기 싫어지는, 굉장히 지루해지는 그런 세월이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더 젊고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젊고 이런 것보다는 몸과 마음이 젊고 머리가 밝고 그리고 좀 더 내가 나를 위한 어떤 운동 외에도 식이요법도 저절로 운동을 하게 되면 되더라고요. 그만큼 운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좋은 걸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저절로 갖게 되고, 테레비 틀어놓고 의사들이 얘기하는, 사실 의사들이라는 사람들이 테레비 나와서 떠드는 거 보면은 자기 생활은 제대로 하고 있나 할 정도로 너무 많은 대한민국 의사들은 환자들을 많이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을 전적으로 믿고 따르기보다는 내가 내 스스로 내 방법을 찾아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저는 더 건강한 생활을 하면서 늙어가는 본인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오늘 한라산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올라오니까 또 이제 10월부터 저는 하와이에 들어가서 1년 내내 따뜻하죠. 이것이 추울 때 저는 또 그곳에 들어가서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올 2021년 이제 어떻게 될지는 하여튼 모르지만 있는 동안까지 이 제주도 모습을 충분히 만끽하려고 합니다. 좀 많이 걷고 그리고 제주도에 대한 어떤 죽을 때까지 내가 갖는 좋은 이미지를 갖고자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늘 방미TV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제주도 한라산 윗세오름 중간 정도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요. 특히나 방미TV의 멤버십으로 오랫동안 있어주신 투썸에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왔죠. 작년 10월에 갔다 와서 영상을 올렸더니 투썸에 살고 계신 우리 제인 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벌써 13개월이라는 긴 세월 동안 멤버로 있어 주셨고요. 감사드리고 서울에 오신다고 하니까 서울에 오시면 꼭 연락 주십시오. 저희 사무실에서 만나 뵙기를 고대하면서 연락 주시고요. 그 외에도 많으신 분들이 저희 방미TV 멤버로 오랫동안 한번 들어오시면 오랫동안 응원해 주시고 멤버 돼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의 또 질책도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또 말도 안 되는 대깨문이라든가 엉터리 같은 것들이 들어와서 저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들을 필요가 없죠. 저도 또한 오랜 화려한 연예계에서 일을 했고 지금 그리고 사업을 하고 아직도 방송인으로 일을 하다가 최근에 이제 이렇게 1인 방송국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고는 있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라도 인사를 드리면서 정치 이야기를 하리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잘못돼가고 있고 외교 폭망, 그리고 부동산 폭망, 그리고 국민들의 세금을 걷어들인 거와 못 걷어들이는 이런 사태에 있어서도 편을 가르고 엉망진창이 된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면서 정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정치 이야기를 하는 것은 무슨 논객이나 논평을 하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한 인간으로서 우리나라를 위한 마음에 우러나 정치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실에 대해서 정치 이야기를 했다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모이면 친구들, 지인들, 가족들 이렇게 모여서 지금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야기하는 것을 저는 제 1인 미디어에서 제 돈 들여서 방송국을 만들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방송을 해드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혼란한 대한민국의 이제 대권 주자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특히나 야당 쪽에서 많은 대권 주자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속 안에 문재인의 이 주작, 조작, 쇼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정말 저는 굉장히 두렵다라는 생각도 가져보고요. 여러분들 정신을 정말 바짝 차리지 않는다면 우리나라 제일 문제가 안보입니다. 예, 제가 가장 우리나라를 문제 삼는 것은 부동산과 안보인데요. 안보는 이제 점진적으로 정말 북한과 함께 연합국으로 합쳐지면서 <laughs> 우리나라가 이제 북한 사람들을 연금을 주는 그런 시대가 될지도 모를 거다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민주주의 맞습니까? 반민주주의적인 그런 대한민국이지 않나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래도 약 30% 이상이 그런 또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고, 그러면서 한데 뭉쳐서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까지 정말 잘 돼서 좋은 나라가 만들어지고 잘 사는 나라, 경제가 잘 된 나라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승만, 박정희, 그 이후에 경제가 굉장히 좋았던 전두환, 노태우 시대가 기억이 납니다. 이명박 그리고 박근혜 때 정말 이 곳간을 많이 싸놨는데 문재인이가 와가지고 곳간을 다 엎어놓기는커녕 오히려 거기다 빚까지 져놔가지고 이제 후세에 많은 친구들이 후세 지금의 20대 정말 문제가 심각합니다. 아마도 빚더미에 앉은 대한민국을 이끌고 <laughs> 노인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봤자 <laughs> 별 나한테 이득도 없고 소득도 없고 그렇게 된다면은 베네수엘라 같은 그런 나라가 될까봐 상당히 많이 걱정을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이 많은 댓글을 올리면서 알지도 못하면 가만히 있어라. 넌 아까 뭘 알아 지금, 응? 국가에서 받아먹는 돈 따뜻하고 좋지. 그 돈도 곧 받아먹을지 있을지도 모를 그럴 나라가 곧 온다는 거 정신 차리고 당신도 그런 얘기를 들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 좋은 데에서도 또 대한민국을 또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제주도 한라산 아름다운 이곳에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국민, 대한민국의 국민, 국민으로서 세금 많이 내고 있는 국민, 세금 많이 내고 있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나라의 보통 사람으로서 한마디 여러분들에게 해드렸습니다. 방미TV에 많은 응원과 사랑 주신 여러분들 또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